안녕하세요, 여러분. 왜 인간의 뼈는 조용히 약해질까요? 왜 같은 음식을 먹어도 누군가는 골밀도가 오르고 누군가는 그대로일까요? 또 왜 우유 두 잔을 매일 드시는데도 여전히 칼슘 부족 진단을 받는 걸까요? 저는 정혜준입니다. 30년 동안 뼈 대사를 연구해온 박사로서 여러분의 식탁에서 일어나는 작은 변화가 어떻게 평생의 건강을 좌우하는지 직접 목격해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뼈 건강하면 우유부터 떠올리시는데 사실 이건 반쪽짜리 정보예요. 뼈가 단단해지려면 단순히 칼슘만 드시면 안 됩니다. 그 칼슘이 제대로 흡수되고 뼈에 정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해요. 우유를 아무리 드셔도 몸에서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거든요. 제가 연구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같은 칼슘량을 섭취해도 흡수율이 사람마다 10배까지 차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차이가 바로 나이 들어서 뼈가 부러지는 분과 여전히 튼튼한 분을 가르는 결정적 요인이에요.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정말 뼈를 단단하게 만들어줄까요? 어떤 생활 습관이 칼슘 흡수율을 극대화시킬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뼈가 단단해지는 식사 습관과 황금 식단까지 완벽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릴 황금 조합 한 가지만 실천하셔도 6개월 후에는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골밀도 검사 수치가 개선되는 건 물론이고 일상에서 느끼는 뼈와 관절의 든든함이 달라질 겁니다. 많은 분들이 뼈 건강을 포기하거나 늦었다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70대, 80대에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어요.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75세에 시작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비슷한 고민 있으셨다면 어떤 점이 가장 궁금하신가요? 제가 아는 72세 김영자 어머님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평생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신 분이에요. 매일 아침 우유 한 잔, 저녁에 또 한 잔을 30년 넘게 꼬박꼬박 챙겨 드셨거든요. 주변에서도 모범적이라고 칭찬받을 정도였죠. 그런데 몇 달 전에 갑작스러운 척추 골절로 큰 고생을 하셨습니다. 그냥 평소처럼 빨래를 널다가 살짝 허리를 삐끗했는데 알고 보니 압박골절이었어요. 검사를 해보니 골밀도가 심각하게 낮아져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정말 당황스러워 하셨어요. 평생 우유를 그렇게 챙겨 드셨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하면서요. 자세히 살펴보니 문제가 보였습니다. 칼슘은 분명히 드셨지만 흡수가 잘 안 되고 식단의 균형이 무너져 있었던 거죠. 우유와 함께 드시는 다른 음식들이 오히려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있었어요. 짠 음식을 좋아하셔서 김치나 젓갈류를 많이 드셨고 커피도 하루에 서너 잔씩 마시셨거든요. 여기에 실내 생활이 길어서 비타민 D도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반대로 제 지인 69세 이종수님은 완전히 다른 접근을 하셨어요. 이분은 우유 소화가 잘 안 되셔서 아예 다른 방법을 찾으셨습니다. 매일 아침에는 멸치가루를 밥에 뿌려 드시고 점심에는 케일과 두부를 꼭 챙기셨어요. 저녁에는 치즈 한 장과 함께 가벼운 산책을 30분씩 하셨죠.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6개월 후 골밀도 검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되어 있었어요. 더 중요한 건 일상에서 느끼는 변화였습니다. 예전에는 계단 오르내리기가 부담스러웠는데 이제는 훨씬 가벼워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두 분의 차이가 뭐였을까요? 바로 작은 습관의 차이였습니다. 단순히 칼슘만 많이 드시는 게 아니라 그 칼슘이 제대로 흡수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던 거예요. 여러분의 뼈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이 영상에서 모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황금 조합 하나만 알아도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이렇게 작은 차이로도 뼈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식탁을 바꿀 칼슘 폭탄 음식 5가지부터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다공증을 막는 칼슘 폭탄 음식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이 음식들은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실제로 효과를 확인한 것들입니다. 먼저 멸치가루부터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멸치하면 그냥 국물 우리는 재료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아깝습니다. 멸치가루 15g에는 약 250mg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아시나요? 우유 한 컵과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를 보면 멸치의 칼슘 밀도는 우유보다 10배 이상 높다고 나와 있어요. 더 중요한 건 흡수율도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멸치에는 뼈째 먹을 수 있는 형태의 자연 칼슘이 들어있거든요. 제가 만난 70세 박정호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처음에 멸치볶음을 자주 드셨는데 나트륨 때문에 혈압이 오르는 게 걱정이셨어요. 그래서 멸치가루로 바꿔서 밥에 뿌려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 후 골밀도 검사에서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됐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해보세요. 밥에 멸치가루 2큰술, 반숙으로 삶은 달걀 하나, 그리고 들기름 한 스푼을 넣어서 비벼 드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간단한 칼슘 폭탄 밥이에요. 맛도 고소하고 영양도 완벽하죠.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멸치 자체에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다른 반찬은 평소보다 싱겁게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멸치를 어떤 방식으로 가장 자주 드시나요? 두 번째로 케일을 말씀드릴게요. 케일 100g에는 약 200mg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케일의 진짜 장점은 흡수율이에요. 무려 50%에 달합니다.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인지 비교해 드릴게요. 시금치의 칼슘 흡수율은 5%밖에 안 돼요. 국립농업과학원 자료에서도 케일의 칼슘 흡수율이 시금치보다 10배 높다고 확인됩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많아서 칼슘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반면 케일은 이런 방해 성분이 거의 없어요. 68세 최순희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관절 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다가 매일 아침 케일쌈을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맛이 쓰다고 하셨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익숙해지시더라고요. 3개월 후에는 관절 통증이 많이 완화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케일을 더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들깨가루와 함께 무쳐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케일의 칼슘과 들깨의 오메가3 지방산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너무 오래 끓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비타민 손실이 크거든요. 30초에서 1분 정도만 살짝 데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치즈입니다. 특히 칼슘 강화 치즈 한 장에는 약 300mg에서 500mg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이건 하루 권장량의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미국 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치즈의 칼슘 흡수율은 30%에서 40%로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게다가 치즈에는 비타민 K도 들어있어서 칼슘이 뼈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74세 강민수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우유를 드시면 속이 불편하셔서 고민이 많았어요. 유당불내증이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치즈로 바꿔서 드시기 시작했는데 속 불편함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치즈를 활용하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통밀빵이나 호밀빵 위에 슬라이스 치즈 한 장을 올려서 드시거나 샐러드에 치즈를 작게 잘라서 넣어 드시면 됩니다. 간식처럼 그냥 드셔도 좋고요. 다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치즈에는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1장에서 2장 정도로 제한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치즈를 주로 어떤 음식에 활용하시나요? 네 번째로 칼슘 강화 두유를 말씀드릴게요. 일반 두유보다 칼슘을 인위적으로 더 첨가한 제품이에요. 한 컵에 150mg에서 280mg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대한영양사협회 보고서를 보면 두유 속 이소플라본 성분이 특히 폐경기 여성분들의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나와 있어요. 이소플라본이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해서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거든요. 65세 오미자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커피를 하루에 3잔씩 드셨는데 카페인이 칼슘 흡수를 방해한다는 걸 알고 아침 커피를 두유로 바꾸셨어요. 처음에는 맛이 밍밍하다고 하셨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오히려 속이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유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침 식사할 때 두유 한 잔을 더해보세요. 시리얼에 우유 대신 두유를 넣어 드셔도 되고 그냥 따뜻하게 데워서 마셔도 좋습니다. 구매할 때는 무가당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아요. 당분이 많이 들어간 제품은 혈당 관리에 좋지 않거든요. 여러분이 두유를 마실 때 가장 선호하는 시간대는 언제신가요? 마지막으로 두부를 말씀드릴게요. 특히 칼슘 강화 두부 반모에는 약 190mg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일반 두부보다 2배에서 3배 많은 양입니다. 일본 보건성에서 실시한 대규모 조사 결과를 보면 두부의 단백질과 칼슘 조합이 시니어분들의 근골격 건강에 상당히 긍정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근육과 뼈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다는 뜻이죠. 71세 장철수님 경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허리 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다가 저녁마다 두부 반모를 꾸준히 섭취하기 시작했어요. 두부찌개나 두부조림으로 만들어서 드셨는데 3개월 정도 지나니까 허리 통증이 많이 완화됐다고 하시더라고요. 두부를 더 효과적으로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브로콜리나 파프리카 같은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와 함께 조리하시면 칼슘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두부찌개에 브로콜리를 넣거나 두부 샐러드를 만들 때 파프리카를 함께 넣어보세요. 구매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일반 두부가 아니라 칼슘 강화 두부를 고르셔야 합니다. 포장지에 칼슘 강화라고 표시된 제품을 찾아보세요. 여러분은 두부 요리 중에서 어떤 메뉴를 가장 자주 드시나요? 이 5가지 음식을 적절히 섞어서 드시면 하루 칼슘 권장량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부족해요. 이 칼슘들이 제대로 흡수되고 뼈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생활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제 칼슘을 더 잘 흡수시키는 놀라운 방법들로 넘어가겠습니다. 칼슘 흡수를 높이는 생활 습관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이 습관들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비타민 D 보충이에요. 비타민 D가 없으면 칼슘이 장에서 흡수되지 않거든요. 아무리 칼슘을 많이 드셔도 그냥 몸 밖으로 배출되어 버립니다.
햇볕을 15분만 쬐셔도 체내에서 비타민 D 합성이 가능해요. 하지만 요즘 대부분 실내 생활이 길어지셨죠? 특히 겨울철이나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외출하기가 쉽지 않으세요. 그럴 때는 음식이나 영양제로 보충하셔야 합니다. 음식으로는 달걀 노른자와 연어가 대표적이에요. 달걀 노른자 2개에는 하루 필요량의 20% 정도가 들어 있습니다. 연어는 100g에 하루 필요량의 80%나 들어있어요. 73세 김순덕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관절염 때문에 외출이 힘드셔서 햇볕을 거의 못 쬐셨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 달걀 2개를 반숙으로 해서 드시고 일주일에 2번은 연어를 구워 드셨습니다. 3개월 후 혈액 검사에서 비타민 D 수치가 정상으로 올라왔어요. 여러분은 하루에 햇볕을 얼마나 쬐고 계신가요? 두 번째로 비타민C와 산성식품을 곁들이는 게 중요해요. 비타민C는 칼슘이 장에서 흡수될 때 도우미 역할을 합니다. 귤, 레몬, 키위 같은 과일들이 대표적이죠. 특히 레몬즙을 활용하시면 좋아요. 두부 요리할 때 레몬즙 몇 방울만 떨어뜨려도 칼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드시면 위산이 과다 분비되어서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적당히 드세요. 69세 박현자님은 두부찌개를 끓일 때 레몬즙을 반 스푼씩 넣어서 드셨어요. 처음에는 맛이 좀 이상하다고 하셨는데 익숙해지니까 오히려 상큼해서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평소 식사에 레몬즙이나 식초를 활용하시나요? 세 번째는 나트륨과 카페인을 줄이는 겁니다. 이 두 성분은 칼슘의 천적이에요. 짠 음식을 드시면 나트륨이 소변으로 배출될 때 칼슘도 함께 빠져나갑니다. 카페인도 마찬가지로 칼슘 배출을 늘려요. 김치나 젓갈, 라면 같은 음식은 가능한 줄이시고 커피는 하루에 한두 잔 정도로 제한하세요. 대신 물이나 보리차로 갈증을 해소하시는 게 좋습니다. 75세 이경수님은 평소에 짠 음식을 좋아하셨어요. 젓갈이나 장아찌를 매 끼니마다 드셨거든요. 골밀도 검사에서 심각한 수치가 나온 후에 식단을 바꾸셨습니다. 짠 반찬을 절반으로 줄이고 커피 대신 둥글레차를 드시기 시작했어요. 6개월 후에는 칼슘 배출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커피 대신 즐기는 음료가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이에요. 뼈는 자극을 받아야 강해집니다. 가만히 있으면 칼슘이 아무리 많아도 뼈에 제대로 정착하지 않아요. 격렬한 운동을 하실 필요는 없고 빠르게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걸을 때 발이 바닥에 닿는 충격이 뼈에 전달되면서 뼈 세포가 활성화돼요. 그러면 칼슘이 뼈로 더 잘 이동하게 됩니다. 하루 30분 이상, 일주일에 5일 정도가 적당해요. 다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 본인 체력에 맞게 조절하세요. 계단 오르내리기, 실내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도 모두 도움이 됩니다.
70세 최영희님은 관절이 좋지 않아서 격렬한 운동은 할 수 없었어요. 대신 매일 아파트 단지 안에서 30분씩 천천히 걸으셨습니다. 처음에는 10분도 힘들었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 30분도 거뜬해지셨어요. 6개월 후 골밀도 검사에서 수치가 개선되었습니다. 어떤 운동이 가장 꾸준히 이어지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는 단백질을 적정량 섭취하는 거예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뼈를 지탱하는 근육이 약해져서 결국 뼈에도 좋지 않아요. 하지만 너무 많이 드셔도 문제입니다. 단백질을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칼슘 배출이 늘어나거든요. 적정량은 체중 1kg당 단백질 1g 정도예요. 60kg이시면 하루에 60g 정도 드시면 됩니다. 두부, 달걀, 생선, 콩류로 단백질을 채우시는 게 가장 좋아요. 특히 생선은 단백질과 함께 오메가3 지방산도 들어있어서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고등어, 삼치, 조기 같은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드세요. 67세 정민호님은 고기를 너무 많이 드셨어요. 하루에 200g씩 드시다 보니 단백질 과다 섭취가 되었죠. 식단을 조절해서 고기는 줄이고 생선과 두부 비중을 늘리셨습니다. 3개월 후에는 소변으로 배출되는 칼슘 양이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오늘 식사에서 단백질은 얼마나 챙기셨나요? 마지막으로 마그네슘과 비타민 K2도 중요해요. 마그네슘은 칼슘과 함께 작용해서 뼈를 강화시켜주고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 정착하는 걸 도와줍니다. 마그네슘은 견과류, 현미, 시금치에 많이 들어있어요. 비타민 K는 낫토, 치즈, 달걀 노른자에 풍부하죠. 이런 음식들을 골고루 드시면 칼슘 흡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금연과 금주도 정말 중요합니다. 흡연은 뼈 형성을 방해하고 과도한 음주는 칼슘 흡수를 떨어뜨려요. 이미 금연하신 분들은 잘하고 계신 거고 아직이시라면 뼈 건강을 위해서라도 고려해 보세요. 이제 이 모든 습관들을 어떻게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황금 조합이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차근차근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뼈 건강하면 우유부터 떠올리시고 하루 두 잔씩 드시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는 우유만으로는 흡수율이 낮아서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오늘 말씀드린 멸치가루, 케일, 치즈, 칼슘 강화 두유, 두부 같은 칼슘 폭탄 음식들이 훨씬 효과적이었죠. 이 음식들은 칼슘 함량도 높을 뿐만 아니라 흡수율도 우수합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안 되죠. 비타민 D와 C, 적절한 운동, 단백질 균형, 나트륨과 카페인 조절 같은 생활 습관이 더해져야 합니다. 같은 음식을 드셔도 이런 습관들이 뒷받침되면 뼈는 훨씬 단단해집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차이를 비교해 볼게요. 잘못 관리하시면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지고 일상생활이 힘들어집니다. 계단 오르내리기가 무서워지고 바깥 활동을 꺼리게 되면서 삶의 질이 크게 떨어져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시면 나이와 상관없이 튼튼한 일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75세, 80세가 되어도 자유롭게 걸어 다니고 여행도 즐기고 손자, 손녀들과 활발하게 놀아줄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뼈 건강 관리의 핵심 가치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뭘까요? 바로 아침 식사에 칼슘 강화 두유 한 잔을 추가하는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하루 칼슘 필요량의 30%를 채울 수 있어요. 여기에 멸치가루 한 큰술을 밥에 뿌려 드시고 15분 정도 가볍게 산책을 해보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한 달 후에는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몸이 더 든든해지고 계단 오르내리기가 편해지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뼈가 약해지는 게 당연하다고 포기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분들 중에는 70대에 시작해서도 놀라운 개선을 보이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변화를 기대하기 어려워요. 최소 3개월, 가능하면 6개월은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작지만 매일 쌓이는 노력이 평생을 지켜주는 든든한 보험이 됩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폐경 후에 급격히 뼈 밀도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가 바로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할 시기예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세요. 남성분들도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70대 이후에는 남녀 구분 없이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져요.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최선의 예방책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계속해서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특히 비슷한 고민을 가지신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께 꼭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방식으로 칼슘을 챙기고 계신가요? 오늘 말씀드린 방법 중에서 가장 먼저 시도해 보고 싶은 건 무엇인가요? 그리고 뼈 건강과 관련해서 가장 궁금한 점이나 걱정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자세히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 주제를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